잠언 25장 읽겠습니다. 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다 다투지 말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이 말씀은 귀한 말씀인가 봐요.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그러니까 성질이 급한 게 별로 안 좋은 거죠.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참 귀한 말씀입니다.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요즘에는 남의 그 은밀한 일을 누설하느라고 정말 곳곳마다 뭐 유튜브 방송 다양한 곳에서도 그렇게 하지만 또 1대1 관계 또 작은 소모임 공동체선의 그런 곳에서도 그 은밀한 일을 둘이 나누었는데 그것이 곳곳에 퍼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도 경고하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경고인 것 같아요. 우리를 지켜 보호하는 말씀이죠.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아멘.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같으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아멘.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예전에 어떤 목사님 설교하실 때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이웃집에 다니면서 좀 폐를 끼치고 또 얻어먹거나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이렇게 늘 기억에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웃집에 다닐 때도 뭐든지 적당히 하지만 또 오히려 베풀고 나누어 주는 것을 더 하라. 그러면 상대도 오히려 좋은 호감을 가지고 좋은 마음을 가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give and take라고 그러죠. 서로 주고 또 받고, 마음도 주고 받고 또 선물도 또 좋은 것을 나누는 것도 서로 서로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일방적인 것은 별로 좋지 않다. 그런 설교를 하셨던 것들이 지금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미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폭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참소하는 것이 그러나 옳은 일에 대해서는 또 박수를 치고 정말 이거는 불의하다 하는 그 불의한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의로운 분노를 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의 그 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호기심이나 또 장난거리 같은 그런 장난거리로 삼아 말할 때는 미련한 자가 진리에 속한 문제를 그렇게 말할 때는 침묵하는 것이 좋고, 때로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며 사실상 무지를 드러낼 경우에는 올바른 말로 이를 또 교정해주는 노력도 필요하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26절에 보니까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때때로는 의인이 욕을 먹을 때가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인은 올바른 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 앞에 굴복해야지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옳지 않죠. 그래서 때로는 무지함 앞에는 경종을 울리고 또 교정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오늘은 25장까지 읽고 오늘 모임이 있어서 마무리합니다.